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경기도 중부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어떤 식물이 있는지, 어떤 나물들이 있는지, 어떤 야생화, 또 독초들이 있는지 생생하게 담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비슷한 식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을 이제 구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요거는 원추리처럼 생겼습니다. 원추리처럼 생겼는데 원추리가 아니고 맹독성 식물인 여로입니다. 자, 여로하고 박새는 잎에 이 고리 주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잎맥이 상당히 많이 주름이 많기 때문에 구별이 되고요. 원추리는 양옆으로 갈라지는데 이렇게 세 방향, 네 방향으로 갈라지는 것이 이 여로의 특징입니다. 절대로 드셔서는 안 되는 독초 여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로와 박새는 이렇게 잎에 주름이 상당히 많다는 거 기억하고 계십시오. 늦둥이 꿩의바람꽃입니다. 자, 꿩의바람꽃 종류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뭐 너도 바람꽃, 나도 바람꽃, 만주 바람꽃, 홀아비바람꽃, 회리 바람꽃, 바람꽃 상당히 많은데 이 바람꽃 종류들이 전부 다 미나리아재비과입니다. 그리고 약으로도 사용한다고 설명한 유튜버께서 계시는데 독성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일반인은 법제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생화로만 즐기시고요. 미나리아재비과의 나도 이 바람꽃 종류들은 전부 다 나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참반디, 붉은 참반디입니다. 홀아비 바람꽃입니다. 자, 바람꽃 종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회리 바람꽃, 홀아비 바람꽃, 만주 바람꽃, 기본적인 바람꽃, 너도 바람꽃, 나도 바람꽃, 이런 바람꽃 종류들이 전부 다 미나리아재비과 식물인데 나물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뿌리 근경을 약으로 사용한 기록은 있지만 그마저도 그렇게 지금처럼 양약이 많은 그 정도의 통증을 억제할 수 있는 양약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야생화까지 모두 무분별하게 캐어서 약으로 사용한다면 이 지구상의 식물은 남아나지 않을 것입니다. 야생화가 지금 이제 막 피고 지고 하는데 이게 하얗게 꽃이 피고 그러면 상당히 이뻐요. 그래서 이곳이 야생화 찍는 분들이 많이 이게 출입하고 하는 곳인데 지금은 져가고 있습니다. 야생화가 이쁜 홀아비바람꽃입니다. 개별꽃도 무더기로 이렇게 피어났다가 지금은 꽃이 지고 이제 열매가 맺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더기로 올라왔을 때 참나물하고 비슷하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잎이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독초 중에 하나입니다. 위에 잎은 이렇게 좀 결각이 조금 덜 벌어진 것, 결각이 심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아래쪽 처음에 올라왔을 때 잎을 보면 결각이 상당히 심하다. 그리고 여기 잎, 주, 잎 중간에 잎맥 여기 중간에 반점이 있는데 이 반점은 붉은 참반디라는 나물도 이런 반점이 있어서 상당히 주의를 요합니다. 계속 이런 잎을, 붉은 참반디는 이렇게 결각이 심하게 갈라지지 않으니까 이런 건 유심히 관찰하셔서 나물 중독 되지 않도록 상당한 주의를 요하는 독초 투구꽃입니다. 피나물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습한 곳, 계곡 주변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토양의 습기가 상당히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참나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나물이 있을 때는 항상 유심히 살펴보고 참나물인지 독초 피나물인지 아니면 다른 독초인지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큰 대형 개체, 꽃이 피어 있을 때는 다 아실 거예요. 피나물인지 독초인지. 하지만 꽃이 안 핀 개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새잎으로 올라왔을 때 어찌 보면 좀 뺀질거리기도 하고, 어 이거 참나물인가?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런 작은 개체들, 이런 개체들은 꼭 참나물하고 흡사하게 생겼어요. 참나물하고도 흡사하게 생겼고 당귀 잎사귀하고도 흡사하게 생겼는데, 의심나면 줄기를 하나 뜯어보세요. 줄기를 뜯으면 이렇게 금방 빨간색 즙액이 묻어나기 때문에 이게 독초인지 참나물인지 구별이 확실하게 됩니다. 참나물은 절대로 이런 빨간색 즙액이 나지 않는다는 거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꽃이 폈는데 꽃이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특정이 되나 모르겠어요. 꽃이 사방으로 동서남북으로 돌려나면서 피고 또 위쪽으로도 꽃이 하나 덮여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죠? 연복초라는 식물입니다. 연복초과에 단독으로 연복초과입니다. 이 식물은 복수초가 지고 난 후에 연달아 핀다고 해서 연복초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꽃은 굉장히 작지만 야생화 하는 분들이 상당히 즐겨 찾는 그런 야생화입니다. 이건 독초입니다. 독초. 나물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혹여라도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봄철에 올라오는 연한 잎은 다 먹어도 된다. 하지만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봄철에 올라오는 것들은 거의 다 연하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자주색 꽃이 종 모양으로 달려서 많은 이들이 사진 찍으려고 찾아다니기도 하는 식물입니다. 경기 중부지역, 광주를 비롯해서 남양주, 가평, 양평 이런 쪽에 가면, 계곡에 들어가면 심심치 않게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나물 중독 사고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식물이기도 합니다. 당개지치라는 나물하고 오인해서 꽃도 비슷하게 피는데 당개지치는 이 꽃이 굉장히 연하고 꽃 피는 그 모양이 틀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비슷하니까 나물로 오인해서 중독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대표적인 독초입니다. 미치광이 풀이라고요. 십 대 의약품의 원료의 하나인 스코폴라민이 상당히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추출한 추출물이 우리가 이제 멀미약, 멀미약으로 유명한 귀밑의 원료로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일반인이 법제해서도 안 되고 한의사들도 독성이 강해서 잘 쓰지 않는 그런 물질입니다. 소가 이거 풀을 뜯어먹고 미쳐서 날뛰었다고 해서 미치광이 풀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예전에는 이 풀을 가지고 마녀들이 범인들을 취조할 때도 썼다고 합니다. 범인들에게 이 풀을 먹이면 정신이 막 혼미해져서 있는 말 없는 말 다 내뱉어내기 때문에 이 범인 취재하는데도 썼을 만큼 강력한 독성을 자랑하는 미치광이 풀입니다. 꽃이 요렇게 피는 것 확인 잘 하시고요. 이렇게 무리 지어서 핀다면 한 번쯤 독초가 아닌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 독초 왜 다 없애버리지 그냥 놔두냐? 이 독초도 상당히 유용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연구하는 기관에서 이런 독초들을 연구를 해서 여기에서 유용한 물질만 뽑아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독초라고 할지라도 함부로 훼손하거나 막 없애면 나중에 우리 인류가, 우리 후손들이 그 필요로 했을 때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독초라고 할지라도 잘 보존한다면 꼭 유용한 물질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물로는 절대로 사용해서도 안 되고 약으로는 일반인이 절대로 법제를 시도해서도 안 되는 야생화가 아름다운 미치광이 풀입니다.
자, 보시면 낙하산이 어디 떨어져 추락해서 거꾸로 나무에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광합성을 하고 약하거든요. 풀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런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덩굴이 돼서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야 바람이 불면 이 씨앗이 날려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 상당히 머리가 뛰어난 그런 식물들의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쥐방울덩굴의 씨앗의 모습입니다. 이런 숲속에 들어오면 다양한 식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미나리 아제비과도 있고 나물도 섞여 있고 야생화도 있고 많은데요. 그 중에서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요즘 각광받고 있는 멸가치라는 나물하고 이렇게 앉은부채라는 나물, 나물이 아니고 독초가 있는데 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하지만 앉은부채는 이렇게 잎에 광택이 나고 멸가치는 광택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멸가치는 이렇게 분백색의 솜털로 덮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앉은부채는 뒷면까지도 이렇게 뺀질뺀질 거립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은, 큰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줄기를 보시면 줄기에 날개가 없습니다. 앉은부채는 날개가 없는데 멸가치는 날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유의해서 주의 깊게 잘 살펴보시면 독초하고 나물하고 오인해서 중독사고 일어나는 것 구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옆에도 이제 멸가치들의 어린 잎이 상당히 많은데 낮은 곳에 멸가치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앉은부채가 서식하는 곳에 같이 있다는 것도 꼭 유념하시면 나물과 독초 구분하는데 좋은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독초인 앉은부채가 곳곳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에 이제 그물맥이 상당히 많이 잘 발달되어 있고 뺀질거리고 앞뒷면이 다 초록이고 광택이 나고 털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멸가치하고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멸가치는 줄기에 이렇게 잎줄, 잎자루에 날개가 있는 반면에 이 앉은부채는 날개가 없다. 요거 이제 구분하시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독초인 앉은부채입니다. 독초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투구꽃, 진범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남성도 있고요. 자, 진범은 어릴 때 모습이 이렇게 잎에 흰색 반점이 산발적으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 아시고요. 거의 원형을 이룹니다. 원형을 이루고, 붉은 참반디 말씀드렸는데 붉은 참반디는 이렇게 잎이 이런 식으로 안 갈라지고 심하게 갈라지고 요 부분에 붉은색, 자주색 반점이 있다는 것 아시면 비슷하기는 하지만 이 진범과 확실하게 구분될 것입니다. 여기에 큰 개체도 있어요. 이렇게 커지면서 성장하면서 위에 올라오면 이 반점이 좀 약해지기도 하는데 밑에 쪽에 반점들은, 나왔던 반점들은 어릴 때까지, 성장할 때까지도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 독초하고 나물 구분하시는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아주 제대로 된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 붉은 참반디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붉은 참반디인데 여기에 독초인 진범이 같이 섞여 있습니다. 아주 구분하기 좋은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건 좀 성장했고요. 여기 보시면 흰 반점이 있잖아요. 잎의 결각도 찬반, 붉은 참반디는 이렇게 아주 깊게 갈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진범은 그렇게 심하게 갈라지지 않는다는 것 구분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포인트 잘 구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는 이것마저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려우시면 사진 찍어서 저한테 꼭 보내주시면 제가 전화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꼭 저한테 사진 찍어서 전송해 주시면 제가 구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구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유튜버 분들 전화번호 통화되시는 분이 있으면 사진 찍어서 이렇게 비교해 달라고 꼭 확인 후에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것은 진범이고 붉은 참반디입니다. 자, 여기도 진범하고 붉은 참반디가 요리 있고요. 자, 구석구석에 이런 식으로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이 이 독초와 이 나물들의 특성입니다. 이 독초들은 자기들의 뭐 생존 본능이, 생존 본능이기도 하겠지만 곳곳에서 나물과 같이 있기 때문에 항상 나물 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진범인데 잎이 굉장히 커졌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붉은 참반디고 이쪽은 진범입니다. 항상 모르시면 드시지 말고 꼭 확인해 보셔야 되겠다 싶으면 사진 찍어서 저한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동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적인 독초인 투구꽃의 군락지입니다. 엄청나게 많죠.
이렇게 많은 곳에서, 아, 여기도 있네요. 보니까 자, 이 구분하시는데, 자, 좌측은 좀 연하게 보이는 특징이 있지만 초보자들은 이것마저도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요것은 붉은 참반디고 요것은 독초인 투구꽃의 잎입니다. 요것은 또 참반디, 붉은 참반디 잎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분 잘 하시되, 또 진범, 진범보다 이 붉은 참반디는 제가 이 잎이 깊게 갈라진다고 했잖아요. 투구꽃하고 같이 있으면 투구꽃도 이렇게 깊게 갈라집니다. 갈라지고 이제 참반디는 끝에 부분이 좀 밋밋하게, 여기 끝에 부분이 좀 밋밋하게 이렇게 파이는 반면에 많이 파인다는 점, 투구꽃은. 하지만 투구꽃은 이 시기에 이렇게 오시면 전부 다 이렇게 줄기가 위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구분하기가 쉽다. 하지만 그래도 이런 나물과 독초를 구분할 때 모르시면 끊임없이 반복하시고, 그래도 모르시겠다 싶으면 사진 찍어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참반디와 투구꽃의 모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투표를 일찍 끝내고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찍 경기도 중부지역의 계곡에, 야트막한 산에 있는 계곡에 나와 있습니다. 이 주변을 다니면서 산나물도 찍었고요. 또한 나무에서 나는 나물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나물은 상당히 많습니다. 먹어야 될 식물들 상당히 많은데 그중 중간중간에 독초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독초를 잘 구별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소통까지 해주시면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